안녕하세요. 당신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보험 가입하고 나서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하신 분 혹은 직업이 좀 더 위험한 직업으로 바뀌신 분들 계시죠. 이런 변경사항을 보험사에 알려야 한다는 거, 바로 계약 후 알릴 의무 또는 통지 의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걸 깜빡하고 알리지 못했는데 억울하게 큰 사고가 나서 보험금을 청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는 의무 위반이시네요. 보험금 한 푼도 못 드립니다. 라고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정말 한 푼도 못 받는 게 맞을까요? 오늘은 통지 의무를 위반했는데도 보험금 1억 원을 전부 받아낸 저희 승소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의뢰인은 보험에 가입한 후 이륜 자동차, 즉 오토바이를 계속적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안타깝게도 오토바이 사고를 당해서 장애가 생겼습니다. 이후 보험사에 후유장애 보험금 1억 원이 넘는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보험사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고객님, 보험 가입 후에 오토바이를 타게 된 건 중대한 위험 변경 사실인데 왜 알리지 않았습니까? 이건 명백한 통지의무 위반이기 때문에 보험금을 드릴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의뢰인의 직업이 학생에서 체력 단련 지도자로 바뀐 것까지 문제 삼으면서 보험금을 깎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보험사의 주장은 꽤 그럴듯해 보입니다. 실제로 법원도 1차적으로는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한 것은 사고 발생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한 것이 맞고 이를 알리지 않은 것은 고객의 통지 의무 위반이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럼 보험금 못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의무 위반은 맞지만 보험사가 놓친 결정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상법을 보면 보험사는 고객이 통지 의무를 위반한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만약 보험사가 이 권리를 사용해서 계약을 해지했다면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보험사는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요? 저희 의뢰인이 2020년 5월에 사고를 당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면서 보험사는 의뢰인이 오토바이를 탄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보험사는 계약을 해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원래 보험계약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계약 내용만 이륜차 사고는 앞으로 보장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으로 변경 처리했습니다. 저희는 이 점을 파고들었고 법원은 보험사가 통지의무 위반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이 지났으므로 통지의무 위반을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권리가 사라졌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보험사는 직업이 학생에서 헬스 트레이너로 바뀐 것을 알리지 않았으니 보험금이라도 깎아야 한다고 끝까지 물고 늘어졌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 주장 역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약관에 따르면 변경된 직업과 관계없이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깎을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오토바이를 타다가 발생한 것이지 헬스 트레이너라는 직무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1심에 이어서 저희가 맡았던 2심 법원 역시 보험사의 항소를 기각하고 의뢰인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고객에게 통지의무 위반이라는 잘못이 있더라도 보험사가 법에서 정한 절차와 권리행사 기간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만약 의뢰인이 이 사건을 혼자 진행했다면 보험사가 고객님 잘못입니다 라고 딱 잘라 말했을 때 약관에 숨어있는 1개월의 해지권이라는 보험사의 약점을 발견하고 법적으로 반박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비슷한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당하고 내 잘못이 크구나 하고 포기하시고 계신가요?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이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보험사의 대응 과정에서 우리가 반대로 공격을 할 수 있는 허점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한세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